<clears throat> 아마 컴퓨터로 해야지 쓰기 편해, 쓰기 편할 듯. 뭐야, 렉 먹었나? 왜 재접속이 떠? 안 돼! 이럴 순 없어! 백!
여기는 코랄 방위군 상병 패러데이.
아이고, 하이요.
아몬의 병력이 도시를 장악했습니다.
아이고요, 죄송합니다.
놈들이 사방에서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아우구스트그라드는 폐허가 되고 맙니다. 그 전에 파편들을 모두 파괴해야 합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오늘 일 교시 수업이라 어제 열한 시 반에 침대에 누우셨어요? 아, 구독자만 가능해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이거 설정 낮추, 낮추는 방법 있을 텐데 찾아봐야겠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애초부터 구독자만 쓸 수 있게 만들어 놓진 않았을 테니까. 어제 세 시 반까지 보셨어요? 그럼 공허의 엔딩은 보셨겠네. 에피, 에필로그 엔딩을 못 보셨어도 그 공허의 엔딩은 보셨겠네요. 맞아요, 미션 개어려웠음 진짜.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
그거 글 보니까 그거 그거 하라던데?
그곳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다카칸으로 다 뺏어 먹으라던데?
그곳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일단은 게임 시작했으니까 그 뭐냐, <clears throat> 밤새다 회사 가셨어요?
이번 적은 저 놀랍기도 하지.
<laughs> 어, 큰일났다. 헐?
그림자 파수대 배치 준비 완료.
망했는데.
수정탑이 더 필요할 것 같군요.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안 망했어, 안 망했어, 안 망했어, 안 망했어. 좀 조금 조금 흐름이 늦춰졌을 뿐이 안 망했어. 아직 안 망했지. 안 망했고 말고.
그곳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걸 추적자 추적자로 했을 깼을 거야. 음, 그러고 말고.
<clears throat> 블랙홀 쓰지 말고 그냥 암기 뽑았으면 되는 건데 판단 미스가 또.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어, 망했네.
연구 완료.
초반, 초반 완전 망했어.
사령관님 주위에서 공허의 파편 신호가 탐지됐습니다. 그걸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 목표입니다.
아케이드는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는 일단은 그 뭐지, 벽 찍고 살아남기나 뭐 초보자 전용 막 그런 게임 있죠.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데저트 스트라이크도 해보고 싶긴 한데 데저트 스트라이크는 워낙 그 급수 차이가 너무 심각한 게임이라서 쫄려서 못하고 있습니다. 살다 살다 내가 지금 보라준을 이거로 멀티를 깨고 있네.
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 지금 서라, 전사들이.
<laughs> 나 보라준을 이렇게 거, 이렇게 지는 거 처음 봤어 지금 나. 아 미친 추적자. 추적자 일로와 빨리. 뭐 이래. 셀프 하드모드 장인이라뇨. 어 가스 먹으라 주네. 나 뭔가 뭔가 게임이 망했을 뿐이지 난 지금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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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끼지 않아.
적이 우리 탐사정을 노리고 있습니다.
암브라제 죄송합니다.
그곳은 소환할 수 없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꽤 힘든데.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프로브 가다 죽었나 보네.
연구를 마쳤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헉 헉. 아케이드에 추천 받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아니야, 난 아직 나는 아직 나의 힘을 발휘하지 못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아직 게임은 끝나지 않았어.
동맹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력장 없이는 안 되나 보군요. 동력장 없이는 안 되나 보군요.
잠시 후면 공허의 파편이 활성화됩니다. 그 전에 파편을 파괴해야 합니다.
연구를 마쳤습니다. 동력장 없이는 안 되나 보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방해하고 있다.
아직 게임은 끝나지 않았어. 아몬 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의 암흑 기사들은 지금부터 나올 것이다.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좋습니다, 사령관님.
원래 이렇게 어려웠나?
작전을 계속하시죠. 긴장을 늦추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laughs> 미치겠네.
공허의 파편들이 또 나타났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아, 벌크 유닛 아주 영리하고 탐지를 개시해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녀석의 이름 아포칼리스크라고 하고.
커닥을 가야겠지?
잘 지켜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야.
아, 알렉사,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아니, 커닥을 가자 그냥.
동맹이 공격받고
다행이다.
한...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어, 커닥을 가자 그냥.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동력장 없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후후. 급한 불은 껐다.
동맹이 공격받고
망할 해적놈들. 지금이 어떤 상황인데 노략질을.
<clears throat>
개인적인 요청이긴 하지만 가능하다면 저들을 모조리 처치해 주십시오.
야, 지금 나 병력 망해가지고 병력도 없는 거 안 보이냐?
계속 파편을 소환하지요.
은근히 뮤탈리스크가 무섭네.
계속 파괴할 테니.
뮤탈리스크 강력하네.
모두 잘해줬다.
너프 좀 필요하겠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뮤탈리스크 재평가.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원한 게 바로 이런 겁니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랄랄랄.
다스비다니아.
다스 메다냐. 자, 조금 안정, 안정을 찾았다 나는.
스캐너에 공허의 파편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우리의 임무는 저것들을 산산조각 내는 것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육, 팔에 사십팔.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 더 줘야겠네. 죽기 딱 좋은 날이라고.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폴리피콘에서 은폐랑 <clears throat> 분열만 업그레이드 찍어주고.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어서와요 오그님, 로그인 오그님.
시간 정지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laughs> 자체 하드모드 아니었습니다. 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큰 그림에 의하여 음 뮤탈리스크가 셌어. 솔직히 솔직히 뮤탈리스크가 셌다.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더 필요합니다.
어 솔직히 뮤탈리스크가 셌어.
시간을 멈추겠다.
뮤탈리스크 완전 너프 필요한 거 아닙니까? <clears throat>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죽기 딱 좋은
동맹이 공격받고
이제부터 준비해온
날이라고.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다.
<clears throat>
즐길 준비가 되었다.
아니 스타게이트 진출하는데 뮤탈 여섯 마리가 오면 뭐 어떡하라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인정? 예언, 예언자 하나 두, 두 마리 뽑아놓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하다.
광물 업그레이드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clears throat>
예상한 결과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해적선으로 저 해적선 아니 해적선으로 해적선 포기할 수 있나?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것도 해적선이고 이것도 해적선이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아주 아이러니해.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고작 그게 다였나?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끝이 머지 않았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처리하면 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가스가 넘쳐요. <clears throat> 포기해도 포기하는 게 낫나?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블랙홀 두 번 쓸 수 있거든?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보너스 목표가 만료됩니다.
동맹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블랙홀 아끼자 그냥.
잠시 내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자 가자. 어서와요. <clears throat> 개브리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회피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뭐 맞았네 이미? 죽어 임마! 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적선을 무력화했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해적하고 반역자입니다. 저 더러운 해적놈들이 또 우리 자원을 탐내고 있습니다. 저들에게 쓴맛을 보여줘야 합니다, 사령관님.
어떻게든 뚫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
부캐 키우는 잘해줄 수 있나요? 라고 하셨는데 잘해줄게요. 뭐 어때?
업그레이드 완료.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정지 중이다. 적을 쳐라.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투디패. 투디패다가 블랙홀 걸고 투디패.
망각으로 사라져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왼쪽으로 가서 패. 그리고 또 투디패. 블랙홀! 투디패. 계속 패. 좋았어.
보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요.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자서 털어버렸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먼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동맹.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모두 잘해줬다. 그러나 자만해선 안 된다.
슉슉슉슉슉슉슉슉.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고.
제제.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
진짜 저글링한테 털릴 줄은 상상도 못했다. 어떻게든 깼네.